본격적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열아홉 살에 엠엠에이 아마추어 세미프로 리그를 운영하고 있는 백호전단 대표 임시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희 백호전단은 대수술 작전이라는 네임드와 아타카마 사막 그리고 피키블라인더즈라는 두 가지 세계관이 존재합니다. 저희가 이제 인스타그램하고 유튜브 게시물에도 공식적으로 오피셜 발표를 또 했고요. 자, 저희 백호전단은 이십오 년도 총 세 번의 대회를 개최하며 운영 미숙으로 인한 많은 분들이 만족하지 못한 무대를 보여드렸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저는 포기하지 않고 대수술 작전이라는 프로젝트를 세워 다시 한번 여러분들 앞에 당당히 서게 되었습니다. 저희 백호전단 대회는 그냥 아마추어 세미프로 대회가 아닌 선수분들이 성장하고 소중한 경험과 추억이 누군가에게는 중요한 커리어와 기록으로 남는 뜻깊은 무대입니다. 저희 백호전단은 누구나 일반인도 입문자도 다 뛸 수 있지만 증명하고 올라가는 자는 누구나가 되지 못합니다. 저희 백호전단은 Time to Prove라는 증명할 시간이라는 슬로건이 있습니다. 이번 대회 마지막에 세미프로 co-main 이벤트, 신인왕 타이틀전, 메인 이벤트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다들 백호전단 경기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네. 아, 여러분들 목소리를 조금 더 크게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네. 아, 좋습니다. 이 정도 목소리 다 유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백호전단 아마존 리그 제사 회 대회 시작을 선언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백호전단 피키블라인더즈 공공사 링 아나운서 최현석입니다. 오늘 대회까지 총 네 번의 대회를 진행하며 아마추어에서 볼 수 없던 등장신, 링 아나운서 도입, 메인 이벤트 제도 등 아마추어 대회에서 최초로 도입을 했습니다. 총 대회를 통해 많은 배움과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올해 이천이십육 년 첫 대회를 찾아와 주신 선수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저희 백호전단이 엠엠에이 최초로 신인왕 타이틀전을 플라이급에 도입했습니다. 두 선수 모두 연승행진 중이며 이번 대회에서 둘 중 한 명은 무조건 연승이 끊깁니다. 저희 백호전단 아마존리그 제사 회 대회 즐길 준비 됐습니까? 네! 좋습니다. 그럼 Time to Prove를 외치며 제일 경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Time to Prove!
제일 경기 라이언 코너 서정헌 선수 입장! 타이거 코너 황선웅 선수 입장! 제일 경기 밴텀급 매치 Introducing first fight out of the lion corner, 신장 백칠십 센티미터, 체중 육십일 킬로그램, MMA 아마추어 데뷔전 소속 다이아몬드 Fighting the South Korea presenting 루피 서정헌. And now, introducing his opponent fighting out of the Tiger Corner, 신장 백칠십오 센티미터, 체중 육십일 킬로그램, MMA 전적 사 승 일 무 일 패 소속 퍼스트 짐 Fighting to South Korea presenting 황선웅.
선수 중앙. 오케이. 오케이. 터치. 코너. 저스. Lion. Tiger. Fight!
거리 거리 보고. 너 가깝다 지금.
Low blow 조심.
지금 너무 가까워.
Finger down.
큰 거 조심.
Foot over 조심.
크다, 동작 크다.
Foot over 조심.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어, 거리 봐, 거리. 너무 가깝다. 큰 거 본다, 큰 거.
Low blow 조심.
Nice, 걸렸다, 걸렸다. 가드 올리고. 거, 거리, 거리 좀 봐.
Low blow 조심. Finger down. Elbow 조심.
큰 거, 큰 거 들어가면 큰 거 온다. 침착하게 들어가, 그냥. Nice. Nice, good. 잼 많이 쓰고, 잼 많이 쓰고. 잼 많이 주자, 잼 많이 주자. Nice.
Elbow 조심. Finger down.
Nice. 좋아, 좋아.
잽만 있어, 잽만 있어. 너무 뺨 들어가지 말고 잽 쓰면서 들어와.
엘보 조심.
나이스. 좋아 좋아, 걸린다.
Finger down.
십 초 전.
엘보 조심.
라운드 종료. 십 초 전. 세컨 아웃.
오케이 오케이. Fight! Finger down. 두 선수 둘 다 finger down.
좋아. Nice.
Elbow 조심.
Nice. 하고 싶은 거 다 해.
Finger down.
아, 오케이, 큰 거야. 머리 좀 보고.
Finger down.
상대 원투 깊게 들어온다, 어차피. 상대 원투 깊어, 어차피. block하고 그거 하면 돼. block하고 도망가. 그렇지.
킥 신경 쓰고. 엘보 조심. 더블 조심.
이거야, 어차피 이거야.
Finger down.
오른쪽 돌면서 블락 준비하고. 그렇지. 오른쪽 돌면서 넘어가. 모션 킥, 모션 킥.
엘보 조심.
그건 안 해도 돼. 킥으로 떨자. 그렇지. 동작. 그렇지. 케이오 시키려고.
보드 조심.
그렇지.
후두부 조심. Low blow 조심. Finger down. Finger down. Low blow 조심. 후두부 조심.
십 초 전.
Low blow 조심. 후두부 조심.
라운드 종료.
나. 라이언 승.
자, 먼저 승자 선수 모시고 한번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백호전단 대회 출전하셨는데 또 승리 소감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대회 준비하는데 진짜 관원분들이랑 형들이랑 관장님 모두 다 저희 되게 도와주셔가지고 힘들지 않게 잘했고요. 오늘 경기는 제대로 못 보여줬지만 그래도 결과보다는 과정 중요시하기 때문에 오늘은 살짝 아쉬웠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번 경기를 좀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그리고 준비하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건 또 있었을까요?
제가 체력은 그래도 괜찮은 편이라 가지고 기술이나 부족한 부분을 관장님이 하나하나씩 다 일부터 십까지 이렇게 세워나가는 방식으로 훈련시켜주셔서 힘들었지만 그래도 재밌었던 시합 준비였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승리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네, 앞으로도 더 좋은 행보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승자 선수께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패자 선수 모시고 한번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아쉽게도 이번 경기 출전하셨는데 또 아쉬운 판정이 나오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오늘 경기 만족하시나요?
중간 아니 왜 왜 그렇게
네.
솔직히 이번에 좀 제가 좀 못했고 경기 때문에
네, 이번 패배로 좌절하지 마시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셔서 꼭 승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경기 준비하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게 뭐 있었을까요?
제가 주짓수를 잘 못해서 주짓수 열심히 했는데 힘들었어요.
아, 그라운드가 좀 힘들어하셨군요. 그럼 그 부분을 어떻게 극복을 하셨을까요?
어, 다른 운동 다니면서 주짓수도 열심히 하고.
네, 좋습니다. 이번 패배로 좌절하지 마시고 앞으로 좋은 행복 응원하겠습니다. 자, 패자 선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